자, 이번에는 제가 여러분께 살짝 짧게 또 라이브를 들려드리는 시간인데요. 어, 뭐 저는 늘 이런 것 같아요. 약간씩 음, 다른 재미? 나 왜 이렇게 봄에 가을 노래하고 가을에 봄 노래하는 게 좋지? 그래서 <laughs> 지금도 무대에서 이 노래를 하는데 어, 와이준의 반주에 맞춰서 봄 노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Love Blossom 살짝 불러볼게요.
음, 음. 입안에서 바람 맛이 달콤한 아침, 새하얀 이불 위로 닿는 햇살이 좋아. 설레는 전화 벨소리 그대인가요? 설탕 한 스푼 담긴 소리 Hello, hello. 이 거리 위에 나의 가슴 속에 왜 이리나 들뜨나 몰라. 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. 사랑한다 말하면 난 정말 녹아요. 오늘 같은 바람이 불면 하루 종일 미치겠어. 그대가 아른아른거려서. 후.
음. 정말 영혼이 담긴 박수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Love Blossom 살짝 불러봤고요. 음, 이번에 이번 앨범에 수록된 곡 중에 제일 어, 어쩌면 경쾌하고 좀 위트 있고 재밌는 노래, 어, 여러분 그렇게 들으셨죠? 네, 그러셨길 바라며 어, 어머님께 전화해 라는 곡을 다 들어보셨을 테지만 네, 앨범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